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을 대신해 오늘의 내레이션을 맡은 음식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부산 부평동 부평교차로 인근 이면도로에 자리한 유성실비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고등어구이와 생선초밥이에요. 충성도 높은 고객을 다수 확보하고 있는 40년 전통의 노포랍니다. 방문 당일 음식남이 유성실비에 머무는 동안 짧게나마 시공을 공유했던 모든 이들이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오랜 단골 분위기를 자아내더래요. 영업시간은 오전 11시 30분부터 오후 21시 30분까지, 점심시간엔 고등어구이 단일 메뉴만 주문 가능하며 오후 16시경부터는 생선회와 생선초밥, 회무침도 판매하신다길래 TBS 15시 57분 교통정보 송출을 즈음하여 방문했답니다. 고등어구이와 생선초밥 부탁드렸대요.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 받아두고 잠시 기다리다 보니 제법 정성을 들여 준비한 기색이 역력했던 상차림이 준비됐답니다. 잔반 재활용 우려를 불식시키는 적절한 양이었대요. 고등어구이와 초밥에 널리 곁들여도 좋을 와사비 간장과 컨디션 최상이었던 낙교와 베니쇼가도 적당량 내주셨답니다. 평소 구색 맞추기 차원의 곁다리 국물엔 별 관심이 없는 음식남이지만 진하게 고아낸 사골국을 연상케 하는 유성실비의 미소된장국만은 예외라더군요. 부산이라는 지정학적 플라시보 효과에 힘입어 맛이 한층 업그레이드된 오뎅 볶음 안주 삼아 기울인 술잔이 석잔에 달했을 무렵 고등어구이에 앞서 생선초밥이 먼저 테이블 위에 모습을 드러냈대요. 유성실비에서 생선초밥을 주문했을 때 광어가 아닌 다른 횟감으로 쥔 초밥을 만나게 될 확률은 올해 대학을 갓 졸업한 사회 초년생이 10년 안에 월급 모아 서울 역세권에 내 집 마련할 확률과 비슷할 거랍니다. 재수 없는 걸로는 어디 가서 2등 안 할 음식남이 그 가게 확률을 뚫었을 리 만무하지요. 재수는 없어도 먹을 복은 있었는지 가격적 측면의 한계에 부딪혀 큰 감흥이 없을 거라 지레짐작했던 광어초밥이 기대했던 것보단 훨씬 나은 맛을 내더랍니다. 물론 그 비교 대상을 비슷한 가격대의 마트 초밥으로 환정했을 때에 국한된 이야기일 테지만요. 자타공인 싸구려 입맛의 소유자인 음식남에게만 해당하는 이야기일 수도 있을 테고요. 평소 인생도 초밥처럼 날로 먹고 싶다는 소리를 입에 달고 사는 음식남이지만 초밥에 관한 경험과 지식은 죄다 아우편입니다. 형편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 대비 만족도의 허들을 극도로 낮춰두고 있는 곳임은 분명해 보이니 속는 셈치고 한 접시 청해봐도 땅을 드럼삼아 두드리며 후회할 일은 없을 듯합니다. 음식남의 경우엔 꽤나 만족스럽게 즐길 수 있었던 모양이더라고요. 생선 초밥에 대한 평가엔 자신감이 결여되어 있었지만 고등어구이에 대해 입하고 할 땐 어울리지도 않게 눈이 초롱초롱 빛나더군요. 이미 음식남의 인생 고등어구이로 자리매김한 지 오래이며 앞으로도 그 지위를 공고히 할 것임이 분명하답니다. 지금의 사장님께서 가게를 인수하신 지도 어언 20년. 그간 갈고 닦은 사장님만의 고등 기술이 이 집의 고등어구이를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렸대요. 전설의 간제비 이동삼 선생께서도 이 집 고등어구이 한번 맛보시고 나면 고등어는 생물이 최고이니 더는 손에 소금을 쥐지 않겠다 선언하실 거랍니다. 아님 말고라는 말도 잊지 않더군요. 유성실비의 고등어구이는 그야말로 겉바속촉의 화신. 껍질은 포카칩 마냥 파삭하고 속살은 공연 직후에 싸이 겨드랑이 마냥 촉촉했대요. 살아생전 부유성 갑각류와 작은 어류 섭취에 열과 성을 다한 고등어였는지 뱃살엔 기분 좋은 기름기가 그득했으며 소금 간 또한 더할 나위 없이 적절하더랍니다. 냄새로 한 번 맛으로 또 한 번 가중처벌도 가능할 밥도둑이었대요. 두어 점 남아있었던 광어초밥이 고등어구이 초밥으로의 변신을 꾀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답니다. 주문한 생선초밥과 고등어구이를 남김없이 위장 속으로 우겨넣기까지 그리 오랜 시간이 필요친 않았을 테지요. 입가에 묻은 기름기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을 겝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라면서요.